공자님 말씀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문자 한번 써보겠습니다. 등 동산이 소 노하고 등 태산이 소 천하라. 여기 공교롭게도 여기가 우연의 일치인지 노산, 그 여기 산성이거든요. 더 높은 데 이제 올라와서 옛날 다 돌 저 날르고 했던 이 산성 흔적 남아 있는 곳에 와서 더 높은 곳에 올라와서 영상을 담습니다만은 이 우연의 일치로 여기가 노산이에요. 제가 뭐 공자님인가요? 로또 꿈하라 하면서 한번 호연지기 한번 길러봅니다. 뭐 조그마한 동네인지는 몰라도 그런 노나라 노산일런지는 모르겠습니다. 공자님 고향이 노나라라고 합니다. 참 어따 내가 한번 또 공자님 한번 돼볼까나. <laughs> 뭐 누구 앞에서 뭐 주름 잡지 말라 하던데, 공자님 죄송합니다. 자, 이렇게 올라서 한번 2시간여 동안, 근 2시간여 동안 병거님하고 뭐 데이터도 별로 없는데 소통도 해보고 뭐 그러면서 근 2시간이 흘러가고 있습니다. 참 이렇게 제 꿈에 보였던 산길도 보이고 그렇습니다. 저 계속 밀어내기 영상이 뭐 좀 불만스럽게 다가오더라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제 뜻이 뭐냐고요? 좋아요, 좋아요 누르면은 그 영상 좋아요 하는 영상 계속 볼 수 있지 않습니까? 이건 뭐 좋아요 안 해도 되고, 그래서 계속 밀어내기 할 겁니다. 계속 밀어내기 해서 좋아요를 누르시면 쉽게 찾아볼 수 있고 다시 들을 수 있고, 좋아요 안 하면은 뭐 찾아서 뭐 보시던가 하십시오. 이젠 저도 좀 배짱 좀 부렵니다. 뭐 사는 거 그렇잖아요. 다 제 멋에 사는 건데. 자, 제 영상, 제 로또꿈 채널 로또꿈 하라 사랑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제가 힐링하고 있다는 것, 이래야 건강한 맑고 깨끗한 꿈을 꿀 수 있다는 것. 그래서 저 건강을 위해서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. 오늘은 어젯밤에 어제 영상 올려드린 것 중에서 뭐 1부터 45까지 달력에다가 적어놓고 근데 막 그냥 어떤 꿈을 꿨어요. 그래 적어놓은 것이 마침 그 종이에다가, 그 달력 종이에다가 막 시갈려 적었거든요. 그러고 나서 또 잠이 들었습니다. 그 잠이 들었는데 이런 아침 일어나 보니까 기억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. 왔다, 이거 글을 못 읽으면 어떡하나 하고 한참 들여다보니까 그나마 기억이 되살아나고 글씨도 제대로 판독할 수 있었습니다. 제가 건강하니까 이렇게 기억해낼 수 있잖아요. 그 기운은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로 갑니다. 파이팅! 자, 저 이제 내려가렵니다. 2시간 동안 산에서 맑은 공기 쐈으면 됐지 뭘 더 바라겠습니까? 공자님의 호연지기로 오늘 시작합니다. 꿈글 내려가서 정리하는 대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